새벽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요즘 새벽 예배 중에 어, 찬송가를 지금 부르지 못하고 있는데 어, 이번 주말에 예배를 드리고 어, 자녀들과 함께 그 집 주변을, 사택 주변을 이렇게 산책하는데 보니까 벌써 꽃들이 너무 예쁘게 펴 있는 거예요. 보면서 아, 우리가 어려운 시절을 지나고 있지만 이토록 하나님께서는 또 어, 봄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또 선물로 주고 계시구나. 참 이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됐습니다. 그때 떠오른 찬송가가 있거든요. 뭐냐면 찬송가 사백칠십팔 장, 우리 참 아름다워라 라는 찬송인데요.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같이 이 찬양으로 또 은혜 나누고 또 이 새벽 말씀으로 또 은혜를 더 깊이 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나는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날 듯하도다. 아멘. 아멘. 네, 잠시지만 찬송을 부를 때 어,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또 이어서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얼어붙은 우리의 영혼에도 지금 우리에게 성큼 다가온 봄처럼 주님의 따뜻함이 어, 다시 우리 안에 가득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창세기 삼십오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곧 루스 어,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으매 그를 베델 아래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아멘. 네, 오늘 어, 이 창세기 삼십오 장 본문은 어, 야곱의 그 전 생애를 통틀어서 어쩌면 가장 이 야곱의 슬픔이 깊어지는, 어, 가장 슬픈 본문이기도 하면서 또 동시에, 어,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에, 부분을 묘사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야곱의 인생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그의 인생에도 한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사람마다 실수하는 패턴이 있죠. 넘어지는 패턴이 있습니다. 내가 넘어지려고 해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아킬레스건이 있어서 자꾸만 넘어지는 지점이 있어요. 야곱에게 있어서 그 지점이 어떤 것이냐 하면 내가 너무 갖고 싶은 것, 얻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고요. 그것을 얻기 위해서 누군가를 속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얻은 뒤에는 도망을 칩니다. 야곱의 인생에는 자기 자신도 더 이상 그러고 싶지 않은데 자꾸만 그렇게 되어지는 패턴이 있었어요. 처음 시작은 자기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권과 그 축복을 받아서 외삼촌 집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였어요. 두 번째는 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면서 삼촌 라반이 자기 자신을 거듭 속이니까 이제는 내가 더 이상은 그 밑에서 살 수 없겠다 해서 또 삼촌 라반을 속이고 라반의 딸들, 곧 자기의 아내들과 모든 식솔들과 재산을 다 데리고 라반을 피해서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오 장, 이 창세기 삼십오 장 본문 이전에 보면 야곱이 직접 그런 사고를 친 것은 아니지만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그것에 대해서 아들들이 보복을 하게 되죠. 그 세겜 땅에 있는 사람들을 속이고 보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야곱이 그 자기 자신이 예전에 누군가를 속이고 또 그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두려움, 그 트라우마를 떠올리고 아들들과 식솔들을 모두 데리고 또다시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도망 끝에 오게 된 곳이 어디냐면 바로 엘베델이라는 곳이죠. 야곱이 처음 그 이 야곱의 패턴이 시작될 때 자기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하다가 루스라는 땅, 이곳에 제단을 쌓고 베델이라 부르며 하나님께 나에게 안, 나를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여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하나님의 백성됨을 고백했던, 하나님의 사람됨을 고백했던 그 땅으로 야곱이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지점에서 하나님께서 어, 야곱을 변화시키십니다. 그전에는 자기가 아무리 끊어버리려고 해도 끊어버릴 수 없었던 그의 인생의 실패의 패턴들이 있었어요. 그가 넘어지는 그런 패턴들이 있었는데 이 엘베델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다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정체성을 새롭게 할 때에 그의 삶의 변곡점이 왔습니다. 그가 새로운 사람이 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시점에 이 창세기 삼십오 장이 무거운 이유는, 가장 슬픈 본문인 이유는 세 사람의 장례식이 등장한다라는 거예요. 세 사람의 죽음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세 사람이 누구냐면 이 야곱의 어머니죠. 리브가의 유모였던 드보라의 죽음과 장례식, 그리고 야곱이 그 누구보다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죽음과 그 장례식, 그리고 삼십오 장 마지막 부분을 읽어보면 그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는 못했지만 그의 아버지 이삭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이 세 사람의 죽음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고 그 세 사람의 죽음 가운데 야곱이 가장 많이 눈물을 흘리고 슬퍼했을 만한 죽음이 누구의 죽음이었을까요?
성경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리브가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팔 절을 보게 되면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고 불렀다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알론 바굿은 그 뜻이요, 통곡의 상수리 나무, 슬픔의 상수리 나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앞에서 야곱이 얼마나 많이 울고 얼마나 많이 슬퍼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떠나보내는 것도 너무 가슴 아픈 일이지만 그는 그 가운데에서도요, 이 라헬이 죽으면서 베냐민을 낳다 죽었거든요. 그 베냐민의 이름을 라헬이 부를 때 베노니라고 불렀어요. 슬픔의 아들이라고 불렀다고요. 그런데 야곱은 그 아들을 손에 들고 기쁨의 아들, 오른손의 아들, 능력의 아들이라는 이름 베냐민으로 바꾸어 부릅니다. 그의 고백이 눈물 젖은 고백이 아니라 오히려 소망을 둔 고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일련의 세 사람의 죽음을 어, 지켜본 야곱에게 있어서 가장 슬픈 장례식이 무엇이었느냐 묻는다면 바로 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의 죽음입니다. 이것이 야곱에게 있어서 왜 그렇게 중요한가 살펴보면 사실 이 드보라는 어, 그 리브가가 친정 아버지 집에서 처음 올 때부터, 시집 올 때부터 데리고 온 사람이에요. 드보라의 유모였습니다. 어려서부터 드보라를 돌, 아, 그 리브가의 유모였어요. 어려서부터 리브가를 돌보고 또 평생을 리브가를 섬기며 함께했던 사람인데 야곱에게 있어서도 이 드보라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인 것이죠. 리브가가 쌍둥이를 낳고 두 아이를 양육할 때 늘 곁에서 함께 그 아이를 양육했던 사람일 겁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미 리브가는 죽고 없었어요. 야곱은 그 어머니의 임종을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 우리가 함께 보게 되는 것처럼 야곱은 그 어머니의 유모 그 드보라의 죽음을 보고 있어요. 사실 이 드보라는 누구보다 야곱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야곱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그를 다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드보라의 임종을 지켜보면서 그의 마음속에 깊은 슬픔이 있었을 겁니다. 아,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고 나를 진정으로 응원해주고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준 사람이 이제 이 세상에 어머니 리브가를 보내고 나서 이제 드보라마저 보내게 된 것이죠. 그는 정말로 끈이 떨어진 것 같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죽음이 자기 아내 라헬의 죽음이었어요. 자기의 평생의 동반자라고 생각했던, 그에게 있어서 다른 아내도 있었고 다른 첩들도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 진정한 자기의 사랑은 라헬밖에 없었어요. 라헬을 정말로 사랑했죠. 그런데 그 라헬을 떠나보내게 되고 평생 일, 일생의 동반자를 떠내, 떠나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을 떠나보내게 되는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버지를 보낸다는 것은 마치 어, 나를 지켜주고 있는 집에 지붕이 없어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이삭을 잃은 야곱의 마음, 보호자를 잃은 아들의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 세 사람의 장례식과 죽음과 장례식 안에서 야곱은 위로자를 잃고 또 동반자를 잃고 그리고 보호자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야곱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무엇을 경험했을까요? 그가 엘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고 이 세 사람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그에게 있어서는 가장 인생의 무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사기를 쳐서라도 누군가를 속여서라도 도망을 치는 도망자의 삶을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얻고 싶은 것이 있었고 그런 것들을 다 얻었고, 하지만 이제 인생을 돌이켜보니 정말 중요한 것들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들은 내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빈자리를 누가 채워주실까요? 야곱의 생애에 늘 허기지고 늘 공허하고 무엇인가 붙잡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배고픈 인생, 외로운 인생, 공허한 인생에 이제 진짜 구멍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거예요. 나 안에, 내 안에 결핍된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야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내 삶의 진정한 위로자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내 인생의 위로자, 나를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분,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시는 분, 어머니, 드보라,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아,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만이 나의 위로자가 되시는구나. 내 평생의 동반자라고 생각했던 그 아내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아, 사람이라는 것이 영원할 수 없구나. 내 인생의 진정한 동반자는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그는 인생의 진정한 보호자와 인도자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에요. 창세기는 참 재밌습니다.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다룹니다. 성경의 가장 첫 번째, 첫 번째 책인데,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의 출발점에 있는 책인데, 그 어느 성경책보다도, 그 어느 성경의 각 권보다도 죽음에 대한 언급이 가장 많은 책이 창세기입니다.
누군가가 계속 죽습니다. 그래서 참 신기한 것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가진 땅, 자기의 이름으로 자기의 소유로 삼은 땅이 여러분 무덤이었다는 사실 아십니까? 막벨라 굴에서 그의 믿음의 여정이, 약속의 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성경은 참 재미있습니다. 죽음으로부터 새로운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으로 치면, 글로 치면 마침표로 글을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인생이 끝날 때 무덤에 들어가고 우리의 글을 끝낼 때 마침표를 찍지만 성경은 마침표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세계를 펼치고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역사를 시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놀라운 거예요. 오늘 본문은 분명히 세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정말로 오늘 본문에서 죽은 사람은 그 공허하고 방황하고 외로웠던, 그 끊임없이 욕망의 노예로 살면서 그 자신의 넘어짐의 패턴을 극복하지 못했던 세속적인 인간, 이 야곱, 이 사람이 죽은 거예요. 야곱이 그 자리에서 죽고 다시 살게 된 지점이 오늘 본문 바로 창세기 삼십오 장입니다. 그래서 이 삼십오 장은 야곱의 전 생애를 두고 가장 무겁지만 또 가장 찬란한 지점인 것이죠. 마치 긴 겨울을 견디고 이제 화려한 꽃을 피우는 봄꽃들의 이 향연, 이 봄처럼 야곱의 생애가 이제 새롭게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이미 얍복 강가에서 씨름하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지만 오늘 이 창세기 삼십오 장 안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다시 주고 계시는 거죠. 야곱의 인생이 정말로 이제 다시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매년 이 사순절을 보낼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고 기념하는 걸까요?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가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인생의 출발점이 마침표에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나의 죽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소중한 사람들의 죽음 속에서 자신의 인생이 다시 시작되는 것을 경험했던 것처럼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야곱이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을 얻게 된 것처럼, 하나님을 얻게 된 것처럼 오늘 이 사순절과 또 이어지는 부활의 절기 가운데에서 우리는 죽음에 맞닿아 있는 그 출발점, 마침표로부터 시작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다시금 배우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비움의 끝에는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잃어버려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죽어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진리이고요, 복음입니다. 오늘 야곱은 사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채워주시고 이것이 진짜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야곱의 그 스스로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패턴을 멈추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변화될까요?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뒤집어질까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죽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안에서 이제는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를 깨닫게 되는 그 지점, 아브라함이 막벨라굴을 먼저 샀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부터 이 교회가 다시금 새롭게 시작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자아가 꺾이고 우리의 교만함이 꺾이고 우리의 끊임없는 그 공허함으로 인한 욕망이 꺾이는 그 지점, 아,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가 되시는구나. 그것을 깨달을, 깨달을 때에 비로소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믿음의 여정이, 우리의 진짜 인생이 시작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고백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야곱의 이야기 속에서 진정한 믿음의 여정의 비결을 배우고 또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야곱이 소중한 사람들의 죽음 속에서 자신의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되찾고 하나님만이 전부가 되심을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다 잃은 그곳에서 하나님 다시금 우리가 정말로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얻게 된다는 것, 이 진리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절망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용기와 소망을 얻고 위로와 힘을 얻는 우리 부천동광교회와 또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 아픔과 슬픔 가운데에서 또 어려움의 자리에서 하나님 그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부터 시작되는 놀라운 은총, 그 생명의 놀라운 능력을 선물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가운데 함께 하시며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